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이고 어, 쿠팡 택배 요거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조금 안 보인다. 그래서 요거 이거 폰타나 오리엔탈 드레싱이고, 제가 폰타나 드레싱을 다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 맨날 먹는 게 오리엔탈, 발사믹, 그리고 오렌지 드레싱 있거든요. 그거 세 개 제일 좋아해서 이것도 다 먹어가길래 샀습니다. 오늘 아침은 좀 샐러드랑 빵 먹으려고요. 어, 이렇게 먹고, 요거는 이거 두부 텐더거든요. 근데 이거 샌드위치에 넣어 먹어도 맛있고 그냥 샐러드 요 그림처럼 해 먹어도 되게 맛있어요. 이게 두부 맛도 거의 안 나고 그냥 약간 치킨 너겟인데 담백한 치킨 너겟 맛? 요것도 하나 샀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어우, 지금 자리가 너무 없네요. 그 다음에 요거 통밀식빵도 떨어졌길래 이거 하나 샀습니다. 어, 이거 누루야. 이거 하나 샀고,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도 하나 샀어요. 요거 어, 샐러드에도 넣어 먹고 냉파스타에도 확실히 토마토 넣은 게 확실히 맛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샀습니다. 토마토가 좀 비쌌어. 한 오천 얼마인가? 조금밖에 없는데. 어쨌든 요거 샀습니다. 어머, 양배추가 이렇게 작아? 대박. 어, 마트에서 살걸. 양배추 이렇게 샀습니다. 보이나? 어이구. 어, 너무 조그매요. 음, 이거 완전 한 끼용이다. 저는 한 반통 넣는 줄 알았거든요. 이게 거의 이천 원 정도 했거든요. 천구백 얼마인가 했는데 마트에서는 한 이거 두 배, 세 배 반통 잘라놔서 한 이천 얼마 하는데 어쨌든 이거 샀어요. 그리고 닭 오리 훈제 요것도 그냥 집에 마땅히 먹을 고기가 없길래 구워 먹기도 편하고 그리고 맛있으니까 오리 훈제는. 그래서 이렇게 샀고, 한바탕 정리를 하고 저는 맛있는 샐러드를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의 쿠팡 하울 끝! 지금 두부 텐더 굽고 있고요. 그리고 버섯은 이렇게 구워놨고, 요게 이제 상추랑 방울토마토, 그다음 드레싱 이렇게 해서 먹고요. 두부 텐더 샐러드 완성이에요. 너무 맛있겠죠? 지금 거의 열두 시거든요. 이거 막 굽고 하느라고 지금 너무 배고파서 얼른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음, 음, 음. 아, 미쳤다. 개맛있어. 와, 개맛있나. 음.
음. 음. 근데 샐러드가 은근 만드는데 귀찮잖아요. 막 상추 잘라, 두부 구워, 그 뭐냐 버섯 볶아. 시간이 은근 오래 걸려가지고. 이 두부 텐더도 이 껍질이 진짜 맛있어요. 껍질이 약간 진짜 그 치킨 너겟 그 껍질이에요. 맛있는 껍질. 아, 이게 행복이지. 지금 너무 텐션이 좋아요. 왜냐면 날씨 좋지? 이렇게 상큼한 맛있는 샐러드 먹지? 옆에 귀여운 누루가 저를 보, 저를 보고 있진 않지만 누루 있지? 이거 먹고 그래서 오늘은 조금 산책도 누루랑 같이 나가고 좀 맛있는 것 좀 사 먹을까 생각 중이긴 한데 쿠팡에서 장을 많이 봤으니까 요리를 좀 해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맛있지 뭐. 제가 요즘 빠진 노래가 있거든요. 데이식스의 해피라고. 제가 예전부터 데이식스를 되게 좋아했었어요. 원필. 얼굴이 딱 제가 좋아하게 생긴 얼굴상인데 어쨌든 노래도 잘하고 피아노도 잘 치고 원필을 진짜 좋아했었는데 그래서 저랑 제 친구랑 데이식스, 그러니까 제 친구가 데이식스 팬이었다가 저를 영업을 한 거죠. 근데 너무 이제 너무 좋은 거예요. 노래도 좋고. 그래서 저도 같이 좋아하게 돼가지고 이제 친구랑 같이 데이식스 콘서트를 보러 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잠실 가가지고 같이 콘서트 보고 한동안 또 잊고 지내다가 막 영케이가 놀면 뭐하니나 막 요즘 되게 방송활동 적-, 활, 활발하게 하잖아요. 그러면서 데이식스도 계속 많이 활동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능 이런 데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막 이렇게 찾아보다가 이번 앨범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들어보는데 그, 그 타이틀곡은 저는 그냥 별로였거든요. 근데 그 수록곡 중에 해피라는 곡이 있는데 그게 가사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약간 밴드 음악은 약간 그 특유의 그 벅차오르게 하는 그게 있잖아요. 저도 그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막 벅차 올라서 막 눈물이 날 것 같은 그런 노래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후렴 시작이에요. 이런 노래거든요. 이게 너무 가사도 너무 좋고 또 나, 나의 심금을 울려가지고 며칠 내내 계속 이것만 들었어요. 또 작곡이 영케이, 작, 작사? 작사가 영케이였던 것 같던데, 영케이였던 것 같아요. 참 똑똑해. 또 근데 저는 또 이런 노래 들으면은 막 벅차 울어서 눈물 나고 막 약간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이게 또 너무 또 빠지면 안 되잖아요. 또 내 본인 스스로한테 너무 과몰입하면 그것도 저는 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항상 과몰입 그만해 막 이러면서 혼자서 <laughs> 혼자 스스로 청승맞게 그만해 막 이러면서. 그래서 그 멜로디는 신나니까 그래서 신나는 멜로디를 요즘 계속 듣고 있어요. 요즘 진짜 계속 들어요. 그래서 아, 데이식스도 진짜 이렇게 잘 되는 날이 이렇게 막 많이 알려지는 그 지금 딱 그 시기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노래 잘하고 열심히 하고 이러면 언젠가는 또 이렇게 빛을 보는구나 이러면서. 저는 좀 과몰입을 잘하다 보니까, 그리고 어쨌든 감정형 인간이다 보니까, 보니까 그런 상황이 있을 때, 뭔가 힘든 상황이 있을 때 되게 이성적인 판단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잘 떠오르지도 않고. 그래서 언니가 저한테 항상 해주는 말이 그 상황 속에 있는 너를 보지 말고 거기서 빠져나와서 제삼자로 너를 봐보라고. 어떤 판단을 내려야 하는 게 맞는지 제삼자로 생각해서 그 상황에서 빠져나와서 멀리서 보고 판단을 하라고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뭔가 그 상황에 몰두해 있는 내가 아니라 그 상황에 잠깐 뒤로 빠져서 제삼자로 나를 봤을 때 내가 지금 잘, 지금 이게 올, 옳은 건지 그른 건지 좀 이렇게 객관적으로 보라고, 너를. 너무 그 상황에 빠져있는 너를 보지 말고. 근데 그게 되게 필요하고, 그리고 그게 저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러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거든요. 물론 쉽지 않고 항상 힘들지만 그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항상 무슨 내가 곤란한 상황에 빠졌거나 내가 좀 힘든 상황에 있을 때 그 상황 속에 있는 나보다는 한 발 뒤로 빠져나와서 제삼자의 문수진을 바라, 제삼자로서 문수진을 바라보면 어, 어떤 선택을 하든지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으니까 뭔가 난 이런 사람이야, 난 이래서 이래 이게 아니라 그냥 진짜 제삼자로 봤을 때 어, 말을 잘 못하긴 하겠는데 어쨌든 약간 좀 이성적으로 그리고 객관적으로 이렇게 뭔가를 결정하고 선택해야 맞는 것 같아요. 맞지? 그게 맞지? 어쨌든 뭐든 적당히가 중요해. 너무 본인 스스로한테 과몰입해도 안 좋다니까요. 적당히. <laughs> 오늘은 끝 못했어요. 완 못했어요. 배불러가지고 이것도 좀 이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남은 거는 조금 이따 먹고 누루랑 산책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아침 먹방 끝!
아니, 보슬이에 들어가서 안 먹구나.
양배추 참치 덮밥이 아니고 양배추 오리 덮밥 같은 거 해먹으려고 하는데, 양배추가 그 농약이 되게 많이 쳐, 친다 그래야 되나? 하여튼 그래서 양배추는 먼저 그 겉에 있는 그 껍질을 하나 벗겨내고 식초물에다가 좀 담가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물로 한번 이렇게 세척해야 농약이 완전히 이렇게 제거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양배추 지금 식초물에 좀 담가 놓고 음, 그 다음에 물로 세척하고 그리고 오리고기 같이 볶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원래 굴소스랑 참치액이 들어가는데 저희 집에는 굴소스가 없어서 저는 그냥 참치액으로만 이렇게 양배추 같이 볶다가 요거 넣으려고요.
음, 양배추 참치 덮밥만큼 맛있어요. 이건 재료 손질할 때 누루도 양배추를 좀 줬거든요. 근데 지금 계속 달라고 난리네요. 양배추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 맛있다. 음, 안 되겠어요. 저는 여기에 아사히 맥주 마시면서 유튜브 좀 봐야겠어요. 너 조용히 해! 혼나! 음, 음. 음. 우리 집에 갈까? 이제? 산책 다 끝나지 않았어? 가자. 누리 일로 와. 가자, 가자. 앉아, 그러면. 올라가. 오케이. 어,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먼저 오늘 아침 겸 점심으로 낫또밥 먹으려고 이렇게 밥 반 공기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돌려왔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너무 간단해가지고 상추는 많이 넣을수록 맛있어가지고 그냥 약간 상추로 이렇게 다 덮어주고, 그다음에 이거 쥐눈이콩 낫또 이거를 다 넣은 다음에 오, 맛있겠다.
나도 유튜브 출연! 우리 누루도 같이 출연하자. 우와, 우리 누루도 유튜브 출연이다! 유튜브 출연! 유튜브 출연! 유튜브 출연! 유튜브 출연! 유튜브 출연! 뭐 먹어?
그거.
아, 귀여워! 아기씨! 누루 이거 냄새 맡게 해줄게.
낫또밥 매워 매워 매워. 조심해 조심해. 하지마.
아우, 맛있겠다.
응.
뒤지게 또 맛있게 먹네, 혼자. 아우,
<laughs> 너도 밥 먹어.
귀찮아. 좀 이따.
오리 오리 그거 양배추 볶음 해놔서 그냥 밥만 데우면 돼. 어.
좀 이따 먹을래, 지금 다. 뒤지게 혼자 퍼먹으면 맛있겠다.
어우, 맛있겠다. 이거 이렇게 고추기름까지 다 됐거든요. 요거를 보여드릴게요.
잘 먹는 거 보면 얄미워. 잘 먹는 거 보면 뒤지게 얄미워. 아우.
비주얼 낫또 상추 비빔밥. 이렇게 고추기름 좀 매콤하게 먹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오, 맛있겠다.
어, 너무 맛있어. 오늘은 조금 매콤하게 고추기름을 많이 해서 좀 매운데, 저는 다이어트 할 때 막 물론 다이어트도 있었지만 제가 워낙 여드름 피부가 심했어가지고 밀가루, 디저트류 거의 그런 걸 많이 안 먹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디저트나 밀가루 음식은 거의 끊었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꼭 상추 곁들여서 먹고 양배추, 어쨌든 밥을 줄여야 되니까 양배추, 상추, 그리고 계란, 그리고 버섯 이런 걸로 배 많이 채웠고, 그냥 후라이팬에 거의 볶아 먹었어요. 버섯, 양배추 볶아서 소금, 소금만 살짝 넣고 후추 조금 뿌려가지고 밥이랑 그냥 덮밥처럼 먹고. 근데 사실 그래도 맛있긴 하거든요. 음. 그리고 입이 심심하다, 뭔가 허기진다, 야식이 땡긴다 그러면 저는 삶은 계란 먹었어요. 그리고 운동은 헬스장을 다니긴 했는데 런닝머신만 했거든요. 근데 런닝머신이 저랑 안 맞더라고요. 전 너무 재미가 없어서 사실 피티도 받아봤는데 피티 자체도 저랑 제가 했을 때는 재미가 없었거든요. 전 요가가 오히려 더 재밌었고, 헬스장은 다니다가 한 달 다니고 기간 연장 안 하고 그냥 누루랑 산책 하루에 두 번씩 거의 나가면 한 사오십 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유산소 했던 것 같아요. 지금도 근데 누루랑 산책은 거의 두 번씩 나가기 때문에 피부 같은 경우도 지금은 거의 여드름이 안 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저도 피부과도 진짜 오래 다녀보고 관리 샵도 좀 오래 다녀보고 했는데 한 약 먹으면은 한두 달 좋아지고 또 스물스물 올라와서 또 나고, 이게 무한 반복이거든요. 관리 샵도. 그래서 돈도 너무 비싸고 그냥 아 그냥 너무 힘들어서 그냥 집에서 그냥 팩이나 열심히 해보자 해서 듀이트리 일일 일 팩을 했는데 진짜 피부 트러블이 다 좀 잡히더라고요. 다 가라앉고 많이 안 나고. 팩으로 그렇게 관리해주고 난 다음부터는 트러블이 거의 안 나요.
아, 맛있네. 그리고 저는 좀 생활 자체가 친구도 많이 없고 친구도 거의 안 만나고 약속이 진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이어트가 조금 더 수월했을 거예요. 술 약속 없고 술 약속 아니어도 뭐, 어, 약속이 없으니까 그냥 집에서 혼자서 맨날 이렇게 밥 조금 먹고 야채 많이 먹고 단백질 많이 먹고 진짜 여름에 불 안 쓰고 이렇게 젓기만 해가지고 한 끼 뚝딱 먹을 수 있는, 너무 간단하고 편해서 건강에도 좋고. 낫또 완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아점 먹방 끝!
이게 무슨 일이야 나나라나라나라. 이게 무슨 일이야 나나라나라나라. 낮잠을 자는 시간 행복타임 다했어. 주말에는 낮잠을 자야 행복타임 돼. 문느루가 행복하면 그게 정말 정답.
지금 냉파스타 하려고 그 물 끓이고 있는데요. 요, 요게 통밀 파스타거든요. 요거 쿠팡에서 샀는데 뭐야 이거? 펠리체티 유기농 통밀 파스타. 요거 어, 이 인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통밀 파스타 찬물에 헹궈갖고 이제 그냥 잘라 넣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상추도 그냥 이렇게 두부텐더 자르고 넣고, 이제 이 새송이버섯 많이 구워놨거든요. 이것도 다 부어주고 <laughs> 약간 비빔밥처럼. 그리고 그 소스는 요거 폰타나고 오리엔탈 드레싱이거든요. 저는 소스 드레싱 많이 먹어봤는데 폰타나가 제일 저는 맛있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쫙 다 부어주고, 생각보다 요 오리엔탈 소스를 많이 넣어야 맛있어요. 많이 넣어서 넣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토마토. 토마토는 그냥 칼질하기 귀찮으니까 가위로. 바질 페스토는 뭐 좀 먹, 먹어보고 감질만 내는 정도니까 이렇게 하고 섞어주면 되는데 약간 감이 안 잡히네.
이렇게 냉파스타 완성했습니다. 좀 너무 많이 해가지고 한 사 인분 한 것 같아가지고 다 언니랑 저랑 덜어 먹고 있어요. 조용히 해, 누루야. 그만해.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지?
음! 냉파스타 만들 때 상추를 조금 줬더니
응.
누루가 계속 달라고 짖네요. 음!
너무 맛있다.
저번에 한 거보다 맛있지?
응. 더 상큼해.
음.
바질을 많이 넣어.
이게
바질 향이 확 나.
토마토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요.
응.
그리고 음, 상추, 토마토, 그리고 뭐 닭가슴살이나 베이컨 혹은 이런 두부 텐더, 고기류도 같이 꼭 있어야지 포만감이 있거든요.
상추도 필수야. 응. 응, 응.
버섯은 생략해도 되는데
응. 버섯은 생략 가능? 근데 있으면 식감이 좋다.
음, 음. 이거 먹고 두루랑 산책 나가려고요.
응.
음, 두부 텐더가 진짜 맛있어요.
응. 고기 같아.
음,
그냥 고기.
음,
두부 텐더에다 케첩 찍어 먹어도 꿀맛일 것 같아. 느낌이.
맛있겠다.
그치?
내일 그렇게 먹어.
상상만으로. 응.
음.
상상만으로도.
음. 은근 맛 잘 알아.
응.
막 먹는데 조합은 잘 찾아요.
응. 근데 귀찮아서 안 해먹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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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서 유튜브 좀 보겠습니다. 두루야! 두루 괜찮아? 아이고, 두루 숨 안 차? 어, 그만, 그만, 그만. 괜찮아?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